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기호 육 번 허경영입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저는 두 달 전 여론조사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로 삼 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지율이 오 퍼센트를 넘기기 시작하자 모든 언론사가 한결같이 저를 여론조사에 포함해 주지 않았고 방송 보도도 해주지 않고 있었습니다. 또 대선 후보 등록조차 방송에 보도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론조사와 티비에 나왔을 때 허경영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위를 한 허경영의 지지율에 놀라와 여야는 철저히 저를 여론조사에 넣지 않았습니다. 선관위에서도 적어도 삼, 사 위 하는 후보는 의무적으로 여론조사에 넣으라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이 나오던 중 갑자기 모든 언론사가 허경영을 여론조사에서 포함시키지 않는데도 정부와 중앙선관위는 후보를 빼는 건 언론사의 자유다라고 하면서 이것을 방관하는 것은 중앙선관위의 직무유기, 정부의 직무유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국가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가 어떻게 대통령 후보를 뽑는 선거에서 언론사의 여론조사를 맡길 수 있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은 누구 지시를 받고 몽땅 허경영을 배제하고 이런 작태를 벌입니까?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렇게 봉쇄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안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는 것은 대통령 세 번 나오는 동안 처음 봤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저는 보입니다. 그러므로 사자 티비 토론은 원천적으로 무효입니다. 여론조사 불공정, 티비 토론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 방송보도 불공정, 언론보도 불공정, 기호 선정 불공정, 사전선거 불공정. 기호 육 번 저 허경영은 이러한 칠 대 불공정 속에서도 오로지 제 개인 돈으로 선거운동을 하며 여론조사 삼 위까지 갔던 사람입니다. 온갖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저 허경영은 절대 죽지 않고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한 불공정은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그런데 현 정치권에서는 공약마저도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제, 출산수당, 모병제, 여가부 폐지, 군인들 봉급 이백만 원 주는 거, 이런 걸 전부 모방하면서 제 지지자들이 그쪽으로 상당히 몰려가고 있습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을 텔레비에 내보내지 않는 그것 때문에 제 지지자들은 제가 대통령에 나오지 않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의 주요 정책은 긴급 대통령이 당선되면 긴급재정명령권을 즉시 발동하여 두 달 안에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일억 원을 주고 국민배당금을 매월 백오십만 원씩을 십팔 세 이상에게 평생 지급하는 중산주의를 실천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하면 삼억, 출산하면 오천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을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 공약을 가져간다고 해서 여야 정치인들이 제대로 정책을 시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비행기에서 타이어만 가져간다고 해서 비행기가 이륙할 수 있습니까? 제가 직접 삼십 년 전부터 연구한 삼삼 정책은 오로지 저 허경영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저에게 삼삼 정책 지적재산권 등록증이 있습니다. 여야는 지금이라도 기호 육 번 허경영 정책 모방에 대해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반드시 깨어나야 합니다. 거대 정당이 제 정책을 계속 모방한다 해도 제 머릿속에는 일반 정치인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대한민국을 살릴 천재적인 정책들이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북한의 원산시를 빌려 오십 년간 빌려 홍콩처럼 만들어 북한 경제를 도와주고 남북이 군사적으로 부딪히지 않게 하면 됩니다. 남북의 경제적 차이를 줄인 후에 장기적으로 부산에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브이브이 벨트, 비브이 벨트를 만들어서 연해주에서 하바롭스키까지 우리 땅의 열 배 정도 되는 땅을 러시아로부터 백 년간 빌려 한국 자치주를 만들 것입니다. 그곳을 개발하여 백만 명의 새로운 공무원을 임명하면 청년 일자리도 많아지고 아시아 통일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통일을 주도하게 되면 머지않아 세계 통일도 우리 한민족이 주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세계 통일을 주도할 때 세계 전쟁을 막을 수 있고 기아와 환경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사람은 기호 육 번 허경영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는 정말 아셔야 합니다. 이번에 대한민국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는 육이오 전쟁 때 전쟁고아로 자라 진주에서 머슴살이를 초등학교 때 하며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 사서삼경 등 오십여 권의 한문책과 고등학교 영어까지 수학까지 다 뗐습니다. 그러다 열다섯 살 때 서울로 올라와 수많은 공장을 다니면서 야간 중고등학교를 다니며 야간 대학을 다녔습니다. 밥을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어 자주 빈혈로 수백 번 쓰러지면서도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청량리 위생병원에서 피를 뽑아가면서 학비를 댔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공부를 하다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을 만나서 그분의 아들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회장님에게 반도체 사업을 건의하는 등 삼성을 키우는 데 여러 가지로 조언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병철 회장님 소개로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비밀 보좌역이 되어 박 대통령에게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여러 아이디어를 제공했습니다. 방송통신대학을 건의하고 새마을운동도 건의해서 한국 경제를 살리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박 대통령 제 아이디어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보다 참신하다고 좋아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 지휘봉이 나오자 이 사용하던 지휘봉, 이 지휘봉을 저에게 줬습니다. 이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한테 직접 받은 지휘봉입니다. 그리고 이 벨트도 오십 년이 넘은 박 대통령한테 받은 벨트를 제가 지금도 차고 있습니다. 어, 너무 오래돼서 낡았지만은, 어, 실물 그대로입니다. 여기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름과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이십일 날짜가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와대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이거는 백금 지휘봉입니다. 일반 도금이 아니라 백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용 두 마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음. 이걸 저한테 줬는데 그냥 준 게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저에게 직접 이 벨트도 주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하여 대한민국을 바로잡아 주길 바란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경험이 있는 허경영, 어떻게 해야 한국을 살릴 수 있는지 아는 허경영, 한국의 최고 대기업을 조력하여 만들어낸 허경영, 박정희 대통령의 지휘봉을 하사받은 허경영, 기호 육 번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뽑아야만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야 정권 교체는 거짓말입니다. 국회의원이 이백여 명에 가까운 민주당이 백 명밖에, 백여 명밖에 안 되는 민, 국민의 힘을 대통령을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 사 개월이면 탄핵됩니다. 대한민국은 혼란에 빠질 것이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지게 됩니다. 차라리 대통령 되면 허경영에게 일억 받고 매월 백오십만 원 받고 결혼하면 삼억 받고 애기 낳으면 오천만 원 받고 열 살까지 매월 백만 원 육아수당을 받으면서 여러분이 빚을 정리하고 이 코로나 위기를 이겨나가야 됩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삼백 명의 국회의원은 대통령 되면은 정신교육대 보내겠습니다. 지금의 여론조사는 모두 가짜입니다. 유튜브 방송인 시사링크티비에서 시행한 여론조사에서 제 지지율이 이십구 퍼센트로 나왔고 인터넷 포털 사이트 네이트에서는 허경영이 여야 후보를 제치고 압도적으로 공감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통 속에 몸부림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뽑아 돈 일억이라도 받고 죽겠다는 사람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허경영 찍으면 사표가 아닌 일억짜리 수표가 됩니다. 사표 심리와 정권 교체 속지 마십시오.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을 백 퍼센트 해줄 것이며 신용불량자 전체를 사면하겠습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폐지하고 중산층까지는 의료보험, 갑근세, 고용보험, 산재보험이 면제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상속세, 증여세, 양도세를 폐지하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에 현재의 저출산 시대를 내다보고 결혼을 장려하기 위해 결혼하면 일억 주겠다고 하다가 사기꾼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현재 폐교된 초중고 학교만 삼천팔백여 개입니다. 지금 한국 정부에서는 일 년에 사십오조 원의 출산 장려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사십오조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되어 국민들에게 결혼하면 일억과 주택자금 이억 원을 합한 총 삼억 원을 지급하며 출산수당 오천만 원, 육아수당 열 살까지 매월 백만 원을 지급하여 저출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겠습니다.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과 노인수당 칠십만 원을 매월 나오면 노인 부부는 매달 사백사십만 원이 나옵니다. 이 돈이면 노인들은 더 이상 자식들 눈치 보지 않고 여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으며 또 자식들은 어머니 아버지 요양병원비 때문에 안 싸워도 되며 국민배당금이 매월 백오십만 원씩 나오면 부부싸움도 구십 퍼센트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서 이런 돈이 나오냐고 물으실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무역 세계 칠 위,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입니다. 국가 예산 칠십 퍼센트를 아끼면 충분히 죽어도 남습니다. 저는 대통령이 되면 월급 안 받습니다. 판공비 사백억 원도 제 돈 씁니다. 청와대 식사비, 잠자는 비용도 제 돈 씁니다. 국회의원도 무보수 명예직으로 전환하여 보좌관이나 지방의원도 월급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절약한 국가 예산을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국민배당금을 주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주식회사입니다. 대한민국을 주식회사라고 생각했을 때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주식회사 대표이사입니다. 대한민국의 총자산 칠경을 오천만 명으로 나누면 국민 한 사람당 십사억씩, 십사억씩 국가에 맡겨놨습니다. 국민이 십사억에 대한 배당금이 있어야만 합니다.
또한 저는 절대 남을 해방하지 비방하지 않습니다. 저는 대통령 후보들 중 종합소득세 등을 가장 많이 냈습니다. 저는 코로나 시국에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동안 소득세, 법인세 등을 칠십사억 팔천육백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한 해는 소득세, 법인세 사십이억여 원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이번 대통령 후보 중에서 제가 십구억 구천만 원의 세금을 종합소득세를 납부하여 랭킹 일 위를 하였으며 재산 대비 세금 납부율도 일 위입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들께 대통령 임기 동안 삼만 불 시대를 끝내고 세계 십이 국가에서 십만 불 세계 일 위 국가로 만들 능력과 자신이 있습니다. 한평생 국민의, 국민만 생각하며 살아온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기호 육 번 허경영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어 가계부채를 모두 없애주겠습니다. 한미 스와프와 한일 스와프를 체결하여 사천조의 채권을 맡기고 달러와 엔화 등을 가져와 신속히 국민들에게 국-, 지급하여 국가 경제를 살리고 서민의 부채 이천조를 없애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어 취임 이 개월 안에 일억씩 지급하면 천팔백사십오조 원의 가계부채가 해결되며 가계부채 이자에 들어가는 연간 백조 원이 살림살이 비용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은 생기지 않고 오히려 경제가 선순환이 됩니다. 경제 선순환이 되면 경제가 활성화돼서 세금 수입이 증가하고 투자가 일어나고 기업 고용도 증가합니다. 결국 한국의 경제 규모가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은 대한민국을 오 년 안에 일 인당 지디피 십만 불 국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옮겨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도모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대한민국을 온 국민이 화합을 이루는 돈 걱정 없는 지상 낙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허경영은 대한민국을 부자로 만드는 기술과 능력이 있습니다. 십사 년간 집거하여 오던 오지명 인기 스타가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의 삼삼 정책을 보고 자발적으로 대통령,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며 하늘궁에 찾아와 저의 지지선언을 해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은 배우 오지명 씨처럼 이제는 허경영을 제대로 아셔야 합니다. 이번 대선의 특징은 한국 헌정사상 여야 대선 후보가 최고의 비호감이라는 것과 군대를 안 갔다는 것, 수사 대상이라는 것, 그리고 한국 헌정사상 여야 대선 후보 모두 대장동 의혹에 읽혔, 얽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야 후보 때문에 한국이 국제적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여야 후보를 뽑아서 되겠습니까? 여야 후보들은 법죄, 범죄자인지 아닌지 아직까지도 판단이 애매합니다. 검찰 수사를 하니까 국회에서 특검을 하겠다고 피해갔습니다. 여야 정권교체 해봐야 식물 대통령 사 개월 만에 오 대 의혹에 의해 탄핵되고 말 것입니다. 저는 어떤 경우도 단일화하거나 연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사전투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투표함을 허물허름한 창고에 넣어두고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취임 후 이 개월 이내 일억 원 전부 지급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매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지급이 됩니다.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날은 팔 일오입니다. 우리의 빚으로부터 해방되는 날은 삼월 구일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혼란스러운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보, 기호 육 번 허경영을 뽑아 긴급생계지원금 십팔 세 이상 일 인당 일억 원을 받아서 빚을 갚고 매월 백오십만 원의 국민배당금을 평생 받아야만 합니다. 부익부 빈익빈을 과속화시키며 특혜란 특혜는 다 독점한 여야 후보는 지난 북, 동경, 북경올림픽에 중국의 지독한 편파 판정에도 굴하지 않고 고군분투하며 국위 선양하는 우리 스포츠 선수 앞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 지급, 국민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평생 지급 등 그 많은 돈을 어떻게 줄 것이냐 궁금하시겠죠. 허경영 방만한 예산 운영으로 낭비되는 국가 예산 칠십 퍼센트를 차단 절약하여 사백조 원의 재원을 확보할 것입니다. 또한 그 외에도 재산비례벌금제, 세금 통폐합제도, 특수사업자제도 등을 정책을 도입하여 추가로 사백조 원의 세수를 더 확보하여 총 팔백조 규모의 예산을 여러분 국민배당금 수당 지급하는 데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재원 마련 방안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국가 예산의 도둑질을 막으면 국민 여러분들에게 지급할 돈은 충분합니다. 또한 허경영은 사천조 규모의 양적 완화를 단행하여 코로나 긴급 세원 생계지원금 일억 원씩을 전 국민에게 지급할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와 더불어 한국의 가계부채는 이천여 조에 육박, 육박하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빚을 안 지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저희 공약을 들은 사람들은 국가에서 그렇게 매달 돈을 주면 누가 일하겠느냐 반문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게 되면 국민들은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게 되며 모두가 꺼리는 굳은 일 같은 경우에는 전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으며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과거부터 <clears throat> 일관된 정책을 삼십 년간 주장했듯이 국민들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제가 만약 공약을 지키지 못할 시에는 그날부터 대통령직에서 물러날 것을 이 자리에서, 이 자리를 통해 강력히 약속합니다. 또한 저는 이십 대 대통령 후보들 중 유일한 월남 참전 국가유공자 신분입니다. 육이오 월남 참전 용사들에게는 오억 원을 지급하고 매월 삼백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네이버의 기부천사 허경영을 검색하면 한국의 페스탈로치로 나옵니다. 사십 세까지 마한 불우이웃을 위해 젊음을 바친 저를, 세금을 제일 많이 내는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기득권 집단들이 있습니다. 난세의 영웅이라는 저희 책을 보시면 저에 대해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겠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코로나 생계지원금 일억 원과 국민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육십오 세 이상 매월 칠십만 원과 노인수당을 추가 지급하여 매월 이백이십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결혼하면 삼억 원, 출산하면 오천만 원, 육아수당 십 세까지 매월 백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양도세, 갑근세, 상속세, 종부세, 재산세를 폐지하고 자동차세를, 보유세를 폐지하고 증권거래세를 폐지하고 수능제도를 폐지하겠습니다. 징병제를 폐지하고 모병제로 전환하여 이백만 원의 월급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국민과의 약속은 반드시 원하는 대로 단체든 개인이든 공약 이행 협약서를 언제든지 공개적으로 실시하겠습니다. 유튜브에 허경영 강연을 검색하면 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기호 육 번 대통령 후보 허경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